전라북도 무주군은 아름다운 설산, 덕유산과 무주 리조트 스키장 때문에 대표적인 겨울 여행지로 손꼽히지만 무주 구천동의 시원한 계곡과 반딧불 축제 등으로 인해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여행지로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자연특별시로 불리는 전라북도 무주군의 대표적인 여행지 일곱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여행지는 바로 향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향로산 자연휴양림은 맑은 공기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힐링할 수 있는 곳으로 숲속 나무집, 거울집, 동굴집 등 색다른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야영장, 야외 수영장이 있어서 가족 단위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으로 특히 일 점 오 킬로미터의 긴 레일을 자랑하는 모노레일을 타고 자연과 스릴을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향로산 모노레일은 급경사 코스가 있어서 적당한 스릴도 느낄 수 있고 소나무, 떡갈나무 사이를 달리다 보면 맑은 공기에 저절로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와요. 경사가 몇 도 정도 돼요? 이거를 아, 만들어서 아까 그 사장님한테 그냥 용역을 준 거예요. 예, 예, 예. 보다 전망대는 안 올라가도 되나? 전망대를 가야 되는데? 여기서 오, 삼 분밖에 안 되는데. 선생님 앞으로 오세요.
사방으로 탁 트인 전망대에서 무주 시내는 물론이고 반딧불이가 많이 서식해서 반딧불이의 섬이라고도 하는 육지 속의 섬, 내도리의 아름다운 풍경과 덕유산까지 조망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무주 하면은 아, 성할 무자에다가 보통 주자가 고을 주자를 쓰잖아요. 광주, 전주, 나주. 무주는 붉을 주자를, 붉을주. 그럼 무슨 뜻이에요? 성할 무자에 붉을주.
일단은 여기에 암석들이 붉은색 암석이 많아요. 그래서 무주라는 지명이 돼 있고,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여행지는 바로 태권도원입니다. 전 세계 태권도인들을 위한 최대 규모의 수련 공간이자 세계 유일의 태권도 전용 경기장이 있는 태권도의 근본 정신인 천지인을 담고 있는 곳입니다. 태권도에 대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국립태권도 박물관은 다양한 전시 공간을 활용하여 고대와 근대, 현대에 이르기까지 각종 태권도와 관련된 유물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경기장 지하 일 층에 마련된 공연장에서는 매일 태권도 공연이 열리고 있는데 특히 어린이 관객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신나는 태권댄스와 태권도 미트팡팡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태권도 공연 한번 관람해 보시죠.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여행지는 바로 반디랜드입니다. 태권도원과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반디랜드는 반디별 천문관, 곤충박물관, 청소년 야영장이 있는 체험학습 교육 공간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곤충박물관에는 무주의 자랑인 반딧불이뿐 아니라 이천여 종의 전 세계 희귀 곤충 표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슴벌레인데 이제 한 반절은 암컷, 반절이 수컷이에요.
아, 이게 틀려졌구나.
예, 예, 예. 근데 이제 원래 암컷은 턱이 짧아요. 음. 근데 저기는 이제 반절이 암컷, 반절이 수컷이기 때문에 쟤네들은 이제 짝짓기도 못하는, 예, 생 마감을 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구상에 몇 마리가 채집되냐에 따라서 가격들이 또 달라지죠. 근데 예, 이천일 년도에 저거 한 마리에 오천만 원이었대요. 지금은 뭐 일억 정도 한다고 하고, 얘는 검정색의 날개를 가지고 나왔잖아요. 근데 어, 왜 검정색을 나왔을까?
한쪽 한쪽만 그렇네.
어, 연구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얘도 지금 현재 어, 일억의 값어치가 있는, 예.
또한 규모는 크지 않지만 곤충박물관 내부에는 아쿠아리움이 있어서 천연기념물 수달을 비롯해서 식인 물고기로 알려진 피라니아, 새끼를 입속에 넣어 키운다는 프론토사 등 희귀 물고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렇게 앉아있는 거는 사육사가 앉아버리면 안 있거든요. 피라냐예요. 여기 피라냐는 자기 종족을 그 자리에서 잡아먹어요.
잡아먹는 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바로 김안태 문학관과 최북미술관이 있는 반딧골 전통공예 문화촌입니다.
A sign.
최북미술관은 조선 후기 화가인 최북의 그림 세계를 느껴볼 수 있는 공간으로 최북의 작품을 상설 전시하고 있으며, 김안태 문학관에서는 순수 문학의 옹호자 김안태 선생의 생전사진과 도서 등 약 사십 점의 유물이 전시되어 있고, 도산 안창호 선생으로부터 결혼 선물로 받은 숟가락 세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반딧골 전통공예 문화촌 옆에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개관한 복합문화시설인 상상반디숲이 있는데, 이곳에는 형설지공도서관, 무주군 가족센터, 무주생활문화센터가 입주해 무주지역 활성화는 물론이고 나아가 공동화 현상 해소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바로 무주 구천동 어사길입니다. 조선시대 어사 박문수가 이곳 구천동을 찾아 어려운 민심을 헤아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구천동 어사길은 구천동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탐방 코스로 제일 구간은 숨나들길이라고 하며 어사길 입구에서부터 인월담까지 편도 약 영 점 팔 킬로미터 거리로 편도 이십 분 정도 소요되며 데크길과 오솔길이 적당히 혼재되어 있는 비교적 평탄한 코스입니다.
제이 구간은 청렴길이라고 하며 인월담에서부터 구월담까지 편도 약 영 점 팔 킬로미터 거리로 편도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사자담에서 비파담까지 이어지는 청류동 계곡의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걷다 보면 세상 근심 걱정을 모두 잊게 하는 정말 멋진 코스입니다. 제삼 구간은 치유길이라고 하며 구월담에서부터 안심대까지 편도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로 편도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되며 오르막길이 많고 바위가 많은 흙길이라 노약자에게는 다소 힘든 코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싱그러운 여름에 어사길을 걸어보았는데요. 단풍이 계곡을 타고 흐르는 가을의 어사길을 찾는다면 이곳을 무릉도원으로 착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바로 머루와인 동굴입니다. 머루와인 동굴은 무주 양수발전소를 건설할 때 작업용으로 사용했던 터널을 와인 동굴로 리모델링한 것인데요. 동굴 안쪽에 들어가니 정말 시원했습니다. 겨울에는 따뜻하다고 하니 계절에 상관없이 어느 때나 방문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농가에서 만든 머루와인을 숙성하고 저장하며 판매까지 하는 곳인데요. 입장권을 구매하여 들어가면 맛있는 머루와인을 시음해 볼 수 있습니다.
와인이 세 가지가 다 맛있는데 저는 개인으로 구천동 머루와인이 괜찮아요.
또 동굴 가장 안쪽에 와인 족욕장이 있어서 따뜻한 와인 족욕을 해봤는데 혈액순환이 돼서 그런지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 들어 별도로 지불한 입장료가 아깝지 않았습니다. 적상산 가을 단풍과 적상산 사고지를 함께 둘러본다면 두고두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바로 무주 리조트 관광 곤도라를 타고 설천봉 정상을 관광하는 것입니다. 무주 리조트 하면 겨울 스키장을 떠올리실 텐데요. 관광 곤도라를 타고 설천봉을 찾는 관광객은 계절과 상관없이 많다고 하네요. 겨울에는 상고대가 멋지고 봄, 가을엔 야생화가 지천으로 피어서 아름답고 여름에는 다른 곳보다 기온이 오 도 이상 낮기 때문에 피서차 오는 관광객이 많다고 합니다. 설천봉 정상에 멋들어지게 서있던 팔각정 누각 상제루가 최근 화재로 소실되면서 귀중한 볼거리 하나를 잃었는데요. 겨울철이면 하얀 상고대가 피어 멋스럽고 더운 여름날에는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쉼터가 되어 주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다시 볼 수 없다고 하니 정말 많이 아쉽습니다. 설천봉에서 덕유산 최고봉인 향적봉까지는 약 삼십 분 정도면 오를 수 있어서 덕유산 정상도 부담없이 오를 수 있답니다. 관광곤도라 탑승장 왼쪽 초급자용 슬로프에는 코스모스 군락지를, 오른쪽 중급자용 슬로프에는 해바라기 군락지를 조성해 놓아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넓은 꽃밭은 일찍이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까지 전라북도 무주의 여행지 일곱 곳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이 밖에도 용추폭포가 있는 칠연계곡, 야경이 아름다운 남대천 별빛다리, 옛 신라와 백제의 관문인 라제통문, 보물 이천백이십구 호 한풍루 등 무주에는 볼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매년 구월 초에 열리는 무주 반딧불 축제도 참관하시고 무주 관광도 해보시면 어떨까요?